그냥 별거 없습니다. 성공하고 행복하고 그렇게 인생을 잘 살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냥 잘나게 태어났던가. 그렇죠? 슬프지만 현실입니다. 부모를 되게 잘 타고 태어났든, 외모를 잘 타고 태어났든, 어떤 재능을 잘 타고 태어났든 대부분 다 타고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그렇게 잘나게 태어나지 못한 사람이 성공하고 행복하고 인생을 잘 살기 위해서, 특히 후천적으로 나중에라도 잘 살기 위해서 잘 살려면 무조건 뭐가 필요하다? 이걸 여러분들이 부정하시면 답이 없습니다. 졸라게 똑똑해요. 이게 전부입니다. 간단하죠? 부모 잘 만나고 졸라게 이쁘게 태어나고 재능을 타고 뛰어난 천재 같은 재능을 가지고 태어난 게 아닌 평범한 사람이 후천적으로 노력해서 잘 사고 잘 살고 잘 나가고 싶으면 뭐에 집중해야 된다? 졸라게 똑똑한 머리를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그냥 컴퓨터가 후지면 할 수 있는 작업이 없어. 여러분들 쌍팔년도 윈도우 98에 램도 딸리고, 예? 뭐 메모리도 후달린 것 같고, 뭘 요즘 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요즘 뭐 게임을 돌릴 수가 있어요. 뭐 프로그램을 뭐 코딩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못해. 그냥 겨우 그냥 유튜브 보고 그냥 네이버 검색하고 그게 땡이잖아요. 그래서 내 머리가 나이 먹어서 노력한 결과로 좋아지게 업그레이드를 못하면 사실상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근데 그런 수많은 두뇌 기능 중에서도 상명학은 오로지 아이디어 창출 능력, 고민 방안 해결 능력, 이걸 아주 중요하게 따집니다. 이걸 없는 사람을 두 글자로 무지, 무지하다 얘기하고 이 세상 최악의 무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머리가 나쁘면 자기만 고생하는 게 아니고 자기와 접촉된 거의 모든 사람과 모든 환경을 망칩니다. 그냥 암세포처럼 주변을 아주 어둡게 만들어요. 그래서 머리 나쁜 게 이 세상의 최고의 장애입니다. 몸이 어디가 다치고 부러지고 못 움직이는 것보다 두뇌가 떨어지는 지적 장애가 최고의 장애인 거예요. 그래서 이 머리를 좋게 하는 부분들인데, 근데 잘 보면 어때요? 이것도 왠지 여기에 해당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예? 머리 좋은 것도 재능인 것 같지 않으시냐고요. 그렇죠? 되게 현실적인 얘기인데 맞습니다. 머리 좋은 것도 사실상 타고난.
상명학은 생득기재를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지만 어쨌든 머리 좋은 것도 타고납니다. 그런데 상명학에서 얘기하는 머리가 좋아지는 아이디어 창출 능력, 고민 방안 해결 능력, 여기서 얘기하는 뇌는 하드웨어가 아니에요. 소프트웨어입니다. 이걸 더 쉽게 여러분들한테 이해시키면 뭐냐면요. 얘가 도서관이에요. 도서관에 책이 있어. 그리고 이 책이 머릿속 지식이다. 이렇게 비유를 한번 해봅시다. 우리 머릿속 두뇌가 도서관이고 도서관 안에 책이 있어. 그 책이 우리 머릿속 지식이고 지능이라고 한번 쳐보자고요. 근데 똑똑한 사람은 똑똑하게 태어난 사람은 머릿속에 책이 졸라게 많아. 그리고 그 책들이 전문성이 높아. 이렇게 비유를 해보고요. 머리가 똑똑하게 태어난 사람들의 두뇌를 도서관의 책으로 비유해서 그런 사람들은 머릿속에 책이 엄청나게 많아. 그리고 책들이 만화책이라든가 소설책이라든가 이런 게 아니라 아주 전문적인 정보가 담겨져 있는 전문성이 높은 책들이야. 논문이야. 응? 책의 전문성이 높. 논문이야. 근데 우리로 비교해보자. 우리는 그냥 안 똑똑하게 태어났어. 그래갖고 책이 몇 개 없어. <laughs> 책이 많이 없어. 그리고 그 책 대부분이 소설 만화야. <laughs> 어? 이렇게 비유를 한번 <laughs> 이렇게 해보자고요. 슬프지만. 응? 아니 누구는 똑똑하게 태어나서 머릿속 책이 졸라게 많고 그 책들이 전부 다 논문이야. 어? 뭐 학술지고. 근데 우리는 안 똑똑하게 <laughs> 태어나고 책도 별로 없는 데다가 그 책들 대부분이 다 소설책, 만화책, 잡지책이야. 어? 예. <laughs> 아니 뭐 현실적인 거잖아요. 현실적인 거. 응? 이렇다고 치자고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타고나는 거예요. 이게 타고나서 어렸을 때부터 어떤 식으로 이게 차이가 나는지도 우리 한번 말 나온 김에 상식적으로 한번 물어 한번 알고 한번 짚고 한번 넘어가 봅시다. 여러분들 이 차이도 과학적으로 잘 모르고 계실 것 같아서 이게 우리가 후천적으로 가지는 살론적 두뇌를 후천적 노력으로 후천적 노력으로 가지는 살론적 두뇌 능력을 현대에서 무엇이라고 얘기하냐, 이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현대에선 이걸, 그러니까 딱 그건 아니지만 워낙 상명학이 특별한 카테고리를 형성한 거기 때문에 현대 개념과 딱 맞아떨어지거나 다 설명되어 있지는 않는데, 그나마라도 가장 비슷한 능력이 현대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로 교육학에서 얘기하는 체계화 능력이 그나마 비슷한 겁니다. 아니요, 체계화 능력. 그래서 애초부터 똑똑하게 태어난 사람과 안 똑똑하게 태어난 사람이 왜 자라나면서 급격하게 두뇌 능력에 차이가 생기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만약 여기 똑똑하게 태어난 아이가 있고 안 똑똑하게 태어난 아이가 있다면 처음엔 그냥 깨끗한 두뇌일 거 아니에요. 그럼 엄마, 엄마 그리고 단어를 보고 주변을 보고 경험을 하게 되면 두뇌가 어떻게 다르게 성장이 되냐면, 이 똑똑한 아이는 무엇을 보면 어디다 낑겨 넣을지에 대한 걸 따지면서 정보를 따집니다. 어디에다 낑겨, 지금 내가 본 거, 내가 들은 게 어디쯤에 낑겨 넣으면 적당한 정보인지를 본능적으로 많이 따집니다. 그래서 이런 성향을 이게 아예 성향이나 능력을 타고난 아이는 그래서 반드시 아래의 성질을 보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이 약간 오타쿠 성향, 편집증적 성향, 강박 성향을 가지게 됩니다. 원래 그래요. 이런 애들이 그래서 머리는 좋아요. 무슨 뜻이냐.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요, 특징이 뭐냐면요, 연도나 숫자 같은 걸 쉽게 기억해요. 우리는 그거를 기억하려고 그러면 무슨 뭐 태종세, 태세, 문단세처럼 어떤 암기법을 적용해서 일부러 연도나 숫자를 외워야 돼요. 그러니까 교수님은 왜 나한테 이렇게 관심이 없을까 생각하지 마세요. 아예 뇌가 그런 거예요. 뇌가. 숫자, 연도, 날짜 이런 거 진짜 기억 못해서 맨날 청교양님이 내일 모레 40이요. 오 진짜? 막 이런단 말이에요. 몰라. 근데 정말 똑똑하게 태어난 애들은 있죠. 뭐 얘기하면 연도, 순서, 위아래 요런 걸 되게 잘 기억합니다. 기억해. 그러니까 자기가 이런 걸 잘 기억 못한다 그러면 아, 내가 천재적인 머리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아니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무엇을 보면 그게 마치 도서관에 색인을 해서 집어넣듯이 뭔가 이렇게 배열적으로 정보가 저장이 돼요. 죽이지 않아요? 그냥 보면 정보가 배열적으로 체계화돼서 기억이 난다고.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한다? 체계화 능력이라고 한다. 이게 성향적으로 그래요. 예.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뭐 게임 같은 거 하면 예를 들어서 뭐 게임 아이템, 여러분들 게임 같은 거 종종 하시죠? 그러면 게임 아이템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렇죠? 이번 기회에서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나중에 자식 낳을 때 본인 판단하거나 자식 낳아서 판단할 때 좋고, 여러분들 이런 거 있으면 이게 다 각각의 어떤 캐릭터, 뭐 이런 기사 캐릭터, 궁수 캐릭터, 마법사 캐릭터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어떤 또 무슨 뭐에 따라서 이렇게 갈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기사다 그러면 요런 거, 요런 거, 예? 뭐 물리학 요런 거, 방패, 물리학 요런 것만 쓰잖아요. 그래서 게임을 뭐 6개월, 1년 정도 해도 자기가 쓰는 아이템밖에 몰라요. 그렇죠? 이렇게 아이템들이 많아도 당신이 쓰는 아이템들 말고 나머지는 잘 몰라요. 근데 얘네들은 달라요. 얘네들은 이걸 다 압니다. 심지어는 아직 내가 레벨이 오르지 못해서 아직 사용하지 못하거나 만나지 못하는 몹, 상위의 몹, 더 무슨 몹 이런 것들을 걔네들은 다 눌러봐요. 우리가 볼 땐 되게 무의미한 짓거리인데, 아니 어차피 네가 안 쓸 아이템이잖아. 아니 내가 이거 무슨 뭐 몇십 년 게임할 것도 아니고 저 상위 레벨은 가지도 못할 거고 내가 사냥하는 이 맵에 있는 것도 아닌데 내가 굳이 왜 알아야 되냐 이런 것들을 얘네들은 다 들어가서 눌러보고요. 유튜브 들어보면서 다 들어봅니다. 그럼 우리는 궁금하죠? 궁금하잖아요. 왜 그럴까? 아니 굳이 그걸 쓸 일이 없는데 걔네들은 왜 그걸 할까? 간단합니다. 이유가 간단. 찝찝해서. 찝찝해서. 그래서 아예 다른 거야, 뇌가. 왜 찝찝해? 책이 있는데 1, 2, 7, 8, 9 이렇게 넘어간 것 같은 거야. 1, 2, 7, 8, 9 책을 읽었을 때. 아 그러면 1, 2하고 3, 4, 5, 6. 아 3, 4, 5, 6은 뭐가 있지? 아 이걸 모른 채로 1, 2, 7, 8, 9. 아 그러면 자꾸 생각이 나는 거야. 아 3, 4, 5, 6은 뭐가 있을까? 아 3, 4, 5, 6. 그래서 얘네들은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빠트린 찝찝한 부분 때문에 예, 이걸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당신 자식이 태어났는데 이런 성향을 보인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 좋은 쪽은 와 오타쿠다 내 아들. 내 아들 내 딸 졸라 오타쿠다. 오타쿠상 성향이. 그래서 안 좋은 쪽 뭐야? 커서 대인관계. 아 어떡하냐. 이렇게 일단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좋은 쪽은 뭐냐면 예, 기본적으로 웬만하면 예, 머리가 좋습니다. 웬만하면 머리가 좋습니다. 웬만하면 머리가 좋고 특히 기억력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상당히 잘 관리를 하면 예, 파고드는 예, 어떤 디테일이 아주 뛰어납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뭐 이것도 저것도 없으면 그냥 평범한 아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있는 거, 그래서 이렇게 똑똑한 아이들 중에, 예? 오타쿠 성향 있고 강박 성향 있고 팩폭 많이 한다. 보통 인팁, MBTI, INTP, INTP인데 이런 거 있다. 그럼 이쪽 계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지원이도 약간 이런 성향들이 있고요. 일단 둥글둥글하게 사기 좀 힘들어요. 예, 힘들어. 그래서 이런 뇌 자체가 이런 부분 때문에 그 빠진 부분, 빠진 부분, 찝찝한 부분, 모르는 부분, 궁금한 부분들 때문에 어떻게 된다? 체계화가 생긴다. 체계화가 생긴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렸을 때부터 머리가 좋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도서관처럼 착착착 나열이 된 거죠. 그러면 이해되셨죠? 후천적으로 노력을 해서 머리가 좋아지는 부분들은요, 이 능력을 개발하는 거예요. 이 능력. 내가 도서관에 책이 많지 않아. 책의 전문성이 높지 않아. 그래도 어떻다? 워낙 이 체계화 능력들이 대부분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체계화 능력을 높이는 것만으로도 상당수, 예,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상당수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갑자기 엄청나게 머리가 좋은 사람처럼, 쉽게 얘기하면 어떤 도서관이 있어. 여긴 책이 많아. 책이 많은데 거긴 책들이 다 동묘 중고 옷 파는 것처럼, 예, 쌓여 있어. 동묘 가보시면 옷 이렇게 쌓아놓고 파는데 보셨을 거예요. 이게 일반 사람들 머릿속에 이렇게. 자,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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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골라서 이쁘면 2,000원, 못생기면 5,000원, 이쁜 여자 2,000원, 못생긴 여자 5,000원, 늙은 남자 20,000원 <laughs> 이러면서 못 보셨어요? 어? 이쁜 여자 2,000원, 못생긴 여자 5,000원, 늙은 남자 20,000원 못 보셨어요? <laughs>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여기서 막 뒤져야 돼. 이쁜 옷 어딨나. 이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머리예요. 이게 일반적인 사람들 머리라서 이 사람들이 뭐 많이 보고 많이 경험하고 뭐 지적인 정보를 많이 갖고 있어도 그렇게 후달릴 게 없다. 이거 어디서 찾아 이거. 자, 이렇게 돼서 대부분의 사람들 머릿속은 이렇게 동묘 중고 파는 것처럼 쌓여 있다. 옷이 좀 멋지고 퀄리티가 좋긴 한데 어느 천년에 그걸 찾냐. 그런데 체계화의 능력을 가지면 갑자기 이렇게 된다. 어? 어? 옷이 뭐 그렇게 상태가 썩 좋진 않지만 어때? 행거에 착 이렇게 걸어갖고 어때요? 행거에 착 걸어갖고 착착 고를 수가 있어.
그러면 어때? 처리 속도. 뇌 속 정보의 처리 속도와 처리 효율이 비교가 안 된다. 어느 정도냐? 이 체계화 능력이 한 사람을 포함한 채로, 체계화 능력의 고수인 사람을 포함한 채로 회의를 하는 것과 그런 사람 없는 채로 회의를 하는 게 하늘과 땅. 이게 한 명이라도 있으면 막 굴러가는데 이게 없으면 나름 똑똑한다는 사람 막 10명, 20명 모아놔도 배 산으로 가고 막 중구난방 막 10시간씩 회의해도 아무 결론도 없어. <laughs> 아무 의미도 없어. 진짜 개판 5분 전이야. 개판 5분 전. 그래서 그걸 할 수 있는 사람 한 사람이 있냐 없냐가 거의 무슨 이쪽은 막 낫 들고 창 들고 와 이러고 몰려다니는 거고 저쪽은 한 사람이 기관총 들고 우르르 하고 갈겨버리는 거하고 거의 그 정도 차이가 돼요. 이거는 뭐 비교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체계화 능력을 키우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집중해서 몰빵 올인을 하셔야 된다. 이걸 상명에서 뭐라고 얘기한다? 살론 능력이라 하고요. 이 살론 능력이 그게 다다랐을 때 살론 능력이 이제 이 사람의 살론 능력은 야 진짜 하이 레벨이다 해서 하산하여라 이렇게 얘기할 때 그때 살론 능력을 다중연상 능력이라. 여기 보면 만약에 어떤 생각 A라는 생각을 굴리고 있다고 쳐봐요. 예, A라는 생각을 굴리고 있으면 인간은 인지의 초점의 문제 때문에 한 번에 한 개의 생각밖에 못 돌립니다. 근데 이게 컴퓨터일 땐 어때요? 밑에 보면 이렇게 작업 표시줄이 있어서 이런 많은 것들을 동시다발적으로 운영을 하면서 창에만 한두 개 띄워놓고 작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되면 수없는 생각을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다 굴릴 수 있어요. 테라미수님이 물어본 거 얘기해주고 또 청경님이 물어보고 누가 물어보고 누가 물어보잖아요. 그럼 우리는 아, 네 얘기는 이따 하자, 이따 하고 이렇게 하나 집중하자. 아니요. 그러지 않고 청경님 무슨 얘기하고요. 뭐 그때 오셨던 혜선님이 무슨 얘기하고요. 묘강님이 무슨 얘기하고요. 청경님 무슨 얘기하죠. 그럼 밑에 이 작업 표시줄에서 그걸 다 굴릴 수 있어요. 한 번에. 다 굴릴 수 있습니다. 다. 그래서 멀티의 극한, 멀티태스킹에 거의 괴물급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